세상에는 많은 실종자가 존재한다. 그리고 그 가족들은 그가 살아있기를, 언젠가는 다시 볼 날이 있을 거라는 믿음과 간절한 소망으로 살아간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희망은 점차 바뀌어 간다. 살아있다면 다행이지만 죽었다면 유해라도 돌아와 주기를, 그리고 그 소식이라도 듣게 되기를. 그렇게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서 살아간다. 그리고 여기 이십팔 년 동안 실종되었다가 나이도 들지 않은 채 그 당시 복장 그대로 가족품으로 돌아온 남자가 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파키스탄 북부 살라켈 부족. 이곳은 지금 분쟁 지역의 정중앙이다. 단순한 재산 분쟁으로 시작된 이 갈등은 점차 격화되어 이제는 친척 간의 총구를 겨누는 일이 일상이 되었다. 점차 격화된 이 분쟁을 피하기 위해 삼십삼 세의 나시루인과 그의 동생 카티르는 가족들을 뒤로 한 채 부족을 떠나기로 마음먹는다. 아내와 두 자녀를 둔 나루시인은 가족들마저 버려둔 채 떠나는 현실에 갈등했지만 이미 마을 곳곳에서는 살인사건이 속출했고 남성들은 거리에서 목숨을 잃고 있었다. 이대로라면 그 역시도 누군가에게 죽임당하거나 누군가를 죽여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것이었다. 그리고 그 대가는 가족들에게도 미칠 것이기에 현재로서는 마을을 떠나 피신해 있는 것이 최선이라 생각했다. 그해 유월에 파키스탄 북부 산악지대는 이례적인 무더위에 휩싸여 있었다. 나시루인과 카티르는 이 지역의 산악지형과 동굴, 빙하에 숨겨진 길들을 잘 아는 탐험가였기에 그 지식을 믿고 조용히 마을을 탈출하기로 한다. 그들은 몇 시간 주변을 살피며 이동했고 수파트 계곡에 도착한다. 이곳은 현지인들에게 구전으로 전해지는 장소로 사시사철 얼음이 녹지 않고 지형이 복잡하여 때때로 여행자들이 길을 잃고 사라지는 신비로운 장소였다. 거대한 빙하 벽면에 도착한 둘은 서둘러 주변을 탐색했고 나시루인은 이내 동굴의 입구를 발견한다. 형제는 타고 온 말을 동굴 앞에 두고 동굴의 입구로 나아갔다. 동굴 입구의 벽면은 푸르게 빛나고 있었고 어둠 속에서도 신비롭게 반짝이고 있었다. 동굴의 내부는 고요했지만 동굴의 내부로 진행할수록 온도는 급격히 낮아졌고 그들의 체력 역시 빠르게 떨어지고 있었다. 그렇게 한 시간쯤 동굴을 지나고 있을 때 그들에게 비극이 닥쳐왔다. 나시루인이 밟은 얼음 바닥은 사실 얇은 얼음이었고 그 아래엔 수십 미터 깊이의 크레바스가 있었던 것이다. 나시루인은 그대로 낭떠러지 아래로 추락한다. 얼음 벽에 몸이 부딪히며 백 미터 가까이 떨어졌고 깊은 틈새의 좁은 턱 위에 처박힌 채 의식을 잃었다.
형제 카티르는 놀라 고함을 지르며 균열 입구로 다가왔고 필사적으로 구조를 시도해봤지만 균열은 너무나 깊었다. 카티르의 요청으로 도착한 구조대는 로프와 랜턴을 들고 구조를 시도했지만 균열의 입구는 너무 좁았고 빙벽은 손을 댈 수 없을 만큼 미끄러웠다. 결국 수색은 삼 일 만에 중단됐고 시간이 흐르며 눈과 얼음은 점점 그 균열을 덮기 시작했다. 나시루인은 그렇게 모두의 기억에서 실종자로 남겨져 버린다. 그러나 낙하와 동시에 벌어진 건 죽음이 아닌 시간의 정지였다. 의식을 잃은 그의 몸은 극한의 온도 속에서 즉시 냉동됐고 무산소 상태와 세균이 없는 환경은 그의 시신을 거의 완벽하게 보존한다. 그의 몸은 썩는 대신 수분이 마르며 동결 건조된 상태가 되었다. 형태를 그대로 유지했고 의복 역시 천구백구십 년대의 모습 그대로 보존되었다. 나시루인은 공식적으로 실종된 것으로 마무리되었지만 그의 가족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다. 종종 실종된 탐험가들이 돌아오기도 했고 나시루인 역시 언젠가 돌아오리라는 믿음으로 아내는 매일 기도했다. 두 아이는 아버지 없는 모진 세월을 견뎌야 했다. 아직 분쟁 중인 부족은 그들을 보호해주지 않았다. 그렇게 나시루인은 수십 년이라는 시간 속에 모두의 기억에서 잊혀져 가고 있었다. 이천 년대 들어 파키스탄 북부는 이상기온과 기후 변화로 빙하가 급속히 후퇴하기 시작한다. 매년 최고기온이 갱신됐고 수천 년간 녹지 않던 얼음이 녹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오 년 수파트 계곡 역시 빙하가 크게 후퇴하며 그 깊은 균열 속에 있던 어떤 존재가 드러나게 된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 일 지역 목동 오마르 칸이 초원 위를 걷던 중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한다. 녹아내린 얼음 속에서 사람 형태의 무언가를 발견한 것이다. 처음엔 착각일 거라 생각했지만 가까이 다가가자 현실임을 깨닫고 소스라치게 놀란다. 그것은 누워있는 남자였고 그는 마치 낮잠을 자듯 평온한 얼굴이었다. 수염, 머리카락, 피부까지 완벽하게 생전 그대로였다. 심지어 그의 주머니에서 발견된 신분증에는 나시루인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다. 오마르 칸은 이 사실을 경찰에 알렸고 경찰은 즉시 조사에 나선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와 가족의 증언은 시신이 실종된 나시루인임을 명확히 확인했다. 형제 카티르는 세월이 흘러 노화된 자신과 달리 이십팔 년 전 그대로인 형의 얼굴을 보고 오열했다. 그의 얼굴, 흉터, 옷, 심지어 몸의 체형까지도 사고 당시의 모습과 일치했던 것이다. 이 사건은 전 세계 언론에 보도되며 화제가 되었고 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자연냉동 미라화로 설명한다. 빙하 속 무산소 환경, 무세균, 극한의 온도는 시신의 부패를 완벽히 막았고 그 결과 생전 모습 그대로 보존된 빙하 미라가 탄생한 것이다. 이는 고대 이집트의 미라보다도 훨씬 자연스럽고 현대에 남겨진 유일한 빙하 속 시간 캡슐이었다.
그의 시신은 이십팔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 가족에게 돌아갔다. 그의 아내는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아이들은 아버지의 사고 사실과 운명을 받아들일 수 있었다. 하지만 그가 남긴 것은 단지 육체만이 아니라 기후 변화가 만든 시대의 경고이기도 했다. 최근 기온이 올라가며 알프스 산맥에서 종종 실종된 등산객의 시신이 발견되고 있다. 반세기 동안 행방불명되었던 영국 국적의 시신부터 스키투어를 하던 이탈리아 국적의 남성까지 불과 몇 년 사이에 여러 실종자의 유해가 발견되고 있었던 것이다. 이처럼 실종된 시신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은 반가운 일이지만 사실 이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빙하가 녹으면서 생긴 역설적인 상황이다. 스위스 당국에 따르면 지구온난화 영향으로 지난 오 년 동안 알프스 빙하의 십 퍼센트 이상 녹아 사라졌다고 전한다. 특히 이십 세기 들어 알프스의 빙하 중 약 오백 개가 사라졌으며 나머지 사천여 개 빙하도 이천백 년까지 구십 퍼센트가 사라질 위험에 처해 있다고 한다. 실제로 매년 해수면은 계속 상승하고 있고 지난 삼십오 년 동안의 기록보다 최근 십 년 동안 상승한 해수면의 상승폭이 빠르게 가속화되고 있음을 경고한다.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자연재해 역시 해마다 커지고 있으며 이상기후와 함께 많은 수재민이 발생하고 있다. 해수면 상승 시뮬레이터에 의하면 극한의 시나리오를 기준으로 이천백 년에 우리나라 서해안부터 인천과 서울의 대부분이 침수될 것으로 나타난다. 미스터리 채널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연료 삼아 성장해 갑니다. 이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